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 말대로 하락이 나오고 있죠. 제가 어제 영상 뭐라고 찍었어요? 21선까지 밀릴 거다라는 얘기했고 떨어진다니까요. 그때 사자고요 라는 말로 계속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 계속 사면 뭐합니까? 떨어질 건데 평단을 계속 낮추고 저가에 매수하는 방법은 기준가를 지키셔야 돼요. 매수하는 가격대 그리고 매도하는 가격대. 자, 수익이 나올 때는 어떻게 하셔라? 일부 매도하셔라. 이 전략을 제가 늘 일관성 있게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이유 뭐예요? 자, 시장은 100% 없기 때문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지금 로봇주가 어떻습니까? 최근에 단기간으로 엄청나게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 두 번째는 뭐죠? 자, 단기적인 피로감이 계속 쌓일 수밖에 없어요. 이거 조정 나올 것 같은데 불안한데 불안한데 이러면서 매도 심리가 더 세지게 매도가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뭐죠? 그냥 포인트는 장기 투자하실 분들만 보유를 하시면 돼요. 잘못 단타로 진입하셨다가는 물릴 수가 있고요. 절대 쫓아살 자리는 아니라는 거. 오른 만큼 확실하게 눌러주고 갈 거다. 그게 뭐죠? N자 파동으로 올릴 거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시장이요. 오늘도 지금 상승이 나오죠. 어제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만 전날에 빠졌던 것만큼 상승이 나온 거죠. 무슨 얘기냐면 시장도 변동성을 키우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2026년에는 핵 이슈가 있어요. 핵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죠? 핵모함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난 이슈가 터질 거예요. 그 이슈 때문이라도 시장에서는 현금을 갖고 있는 자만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말을 제가 강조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장중에 영상을 찍고 있고 오전 9시 20분입니다. 자, 3% 밀리면서 21선 밀릴 건데, 자, 21선 밀리게 되면 매수를 할 때, 자, 몰빵 하시라는 게 아니고, 자, 우리는 항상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뭘 하셔라? 호가 단위로 걸어서 매수를 하세요. 이거를 우리는 호가 단위 매매라고, 호가 매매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12,500원에 살 거야. 그럼 여기에서 불태우는 게 아니에요. 자, 12,500원에서 밑으로 걸어서 여기에 10%, 여기에 10%, 여기에 10%. 자, 10주, 10주, 10주 이런 식으로 호가 단위로 걸리면 사지게끔. 그러면 어떻습니까? 평단이 굉장히 유연하게 내려갑니다. 팔 때도 마찬가지. 고가에서 우리가 팔려고 할 수가 없어요. 상한가 찍는 걸 알면은 주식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26,000원부터 조금씩 호가로 걸어놓으면 계속 팔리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걸 여러분들이 배워가셔야지, 뭐 뉴스 한 줄 뭐 공개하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뉴스 기사 검색 모르십니까? 자, 우리가 알아야 된 거는 첫 번째 정보예요. 근데 뉴스나 기사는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아는 정보라서 이거 필요 없죠. 자, 뭐냐면 미리미리 선정보를 알고 있는 분. 자, 두 번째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매매 기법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가 주식에선 다예요. 자, 그걸 우린 뭐라고 합니까? 대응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휴림 로봇의 함정을 알아보자. 자, 조정이 함정입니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건 세력이 끌어올린 종목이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중요한 함정을 먼저 파악한다면 여러분 그때 뭐 하셔야 돼요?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분명 기회가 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점이 아니다, 최고점에서 팔 수 있고 수익을 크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은 분명한 건 휴림 로봇입니다. 자, 오늘 출발할 건데 출발하기 전에 영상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면서 출발합니다. 영상 도중에 지금 보시면 도찌형 캔들 뭐 나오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지금 밑꼬리가 뭉툭하게 달리면서 좀 내려가는 모습 나오고 있죠. 지금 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지 마셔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출발하고 있고요. 자, 휴림 로봇은 결국 갈 거라는 이야기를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런데 자, 단기적인 피로감이 굉장히 누적돼 있다. 로봇주가 많이 급락했기 때문에 다음 타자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어제 영상에 뭐 사라고 했어요? G2G 바이오 사라 라고 얘기해서 제 영상 보신 분들 제 말 틀려요? 아니에요? 자, G2G 바이오 사라고 했는데 오늘 역시 띄우더니 장중에 지금 11% 넘는 돌파가 나와주고 있고요. 자, 11% 넘게 올라가고 있는데 또 다시 여기 정도 내려오면 사세요. 8만원 이하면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쓸어 담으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고, 적어도 우리가 이 전고점을 돌파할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사라고 했어요? 펩트론 사라. 엄청나게 밀렸을 때 20만 8천원 밀렸을 때 사실 로열티를 얼마 받지 못한다라는, 자, 그런 이슈도 있었지만 사실 펩트론이 어떤 소송 문제가 있었죠. 할로자임하고. 자, 그런데 오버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사라 라고 했더니 이렇게 연일 급등이 나왔죠. 이날 상한가가 다 떨어지긴 했지만, 자, 저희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담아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제가 또 뭐 사라고 했어요, 여러분? 고영 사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잖아요. 그죠? 자, 올라가고 있지만 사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슈를 말씀드렸어요. 자, 한 번의 파동과 두 번의 파동을 지나가고 있는데 세 번째 파동이 나올 거다라고 말했는데 오늘 장중에 무려 6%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로 단타 쳐라라는 말씀 드렸고, 제가 뭐 사라고 했어요? 현대차 이렇게 떨어지면 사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현대차는 제가 28만 원대부터 사라고 했어요. 제 영상 꾸준히, 자, 작년 5월인가부터 제가 말씀드렸어요. 5월이 언제인 줄 아세요? 이때예요, 여러분들. 이때 제가 사라고 했어요. 왜 사라고 했어요? 현대차에서 완전 자율주행이란 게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4월 때 이게 올라오면서 한번 팔고요. 다시 떨어지면 또 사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10배 이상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하면서 현대차를 사서 모아가자 말씀드렸고, 자, 노조 이슈가 있었죠. 자, 관세 이슈가 있었고, 자, 이렇게 떨어지면 그때마다 우리는 뭐다? 사서 모아가자. 제가 45만 원이면 많이 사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45만 원 넘어서면서 47만 원도 사도 된다라고 말했어요. 자, 요 금액에 사신 분들 다시 지금 수익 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단타로 현대차를 사셔도 팔고 하시고 사고 팔고 하시다 보면 큰 수익을 줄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100%를 사고 팔지 않습니다. 살 때도 일부 분할로 매수하고 팔 때도 분할 매도를 시켜요. 왜죠? 더 고점에서 팔려고. 자, 결국은 단타를 계속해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계좌 안에 계속해서 현금을 쌓아가셔라. 자, 시장의 폭락은 올 수가 있는데 그 올 수 있는 해가 바로 2026년 올해다. 자, 3월, 4월 지나면서 폭락이 한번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3월 언제쯤까지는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왜 그렇습니까? 주식시장을 20년 이상 겪어봤기 때문이에요. 자, 10년씩 10년씩이에요. 제가 지금 현재 40대 후반인데 20대 중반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20년 동안 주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하루에 100만 원, 150만 원씩 벌고 있어요. 뭘로? 단타로. 왜 그렇습니까? 자, 시장에는 항상 똑같습니다. 오르는 종목이 오르고 그리고 떨어지는 종목이 떨어지는데 항상 이건 뭐 때문에 그래요? 이슈 때문이에요. 자, 전일자 미증시에서 예를 들어서 기술주들이 빠졌고 어떤 반도체 이슈가 있었다라고 하면 항상 떨어져요. 월요일은 항상 반도체가 폭락해요. 자, 그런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자, 어제 월요일 날, 그러니까 이번 오늘이 지금 수요일이잖아요. 월요일 날 삼성전자 폭락했어요? 안 했어요? 폭락했어요. 마이너스 10%. 다시 10% 화요일 날 올렸죠. 자, 먼데이, 그러니까 즉 월요일마다 빠지는 게 반도체라면 또 화요일, 수요일 오르는 게 어느 종목인지 이렇게 날짜라도 알 수가 있고요. 그건 뭐죠? 데이터를 갖고 있고 통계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실전 매매를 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실전 매매하실 때 뭘 가지고 대응하세요? 뉴스만 가지고 대응하십니까? 그러면 안 되고, 자, 기술적인 분석과 그리고 또 하나 수급을 분석하시고, 자, 수급이 이동하죠. 어느 쪽으로 이동할 거라는 걸 예측해서 거기서 단타로 치고 먹고 나와서 현금을 보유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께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을 또 추천드렸습니까? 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HLB. 자, 이렇게 올렸다 다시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올렸을 때 자금 여력이 생겼고 또 뭐 하나 지금 현재 다시 임상 세 번 실패했죠. 이번에 실패하면 세 번째인데 다시 한번 여러분 FDA 심사 승인 요청을 했죠. 자, 다시 올라가다 다시 내렸어요. 이거 뭐죠? 돌려깎기 하는 겁니까? 아니죠. 털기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때 또 사야죠. 여러분들 55,000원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올 때 우리가 8만원대 팔아보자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이런 투자를 안 하시면 뭘로 돈 버실 거냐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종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죠? 휴림로봇 조정 중인데 왜 사냐라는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단타로 매일같이 100만원, 200만원. 자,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 자금이 뭐 1000만원 이런 소액자이신 분들은 100만원, 200만원 버는 거 쉽지 않죠. 하루에 5%, 10% 띄어먹기 하면서 자, 계속해서 현금을 모아보자. 자, 그리고 현금을 갖고 있다가 시장의 폭락이 올 때 우리가 쓸어 담자라는 게 저의 원리, 그러니까 원칙이에요. 투자 원칙.
폭락이 왔을 때 기회죠. 공포에 매수하는 게 당연히 기회입니다. 자, 그러면 현금이 있어야 됩니다. 자, 단타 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010-8282-9819번으로 자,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자, 종목명, 매수명, 매수가 그리고 뭐죠? 매도가를 보낼 거예요. 목표가죠. 매도가에서는 무조건 팔아야 되기 때문에 매도가가 올 때 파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팔 수가 없고 지정해서 지정 예약가로 걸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종목 매수 매도가 보낼 건데 단타라고 빠르게 남겨놓으시면 내일부터 장중에 보내는 게 아니고요. 시가 오전 8시부터 10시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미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로 모아라. 현금 빨리 모아놓으셔라. 왜죠? 2026년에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자, 중간선거가 있는 날은 항상 이런 단어가 나와요. 자, 트럼프의 정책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 자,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우려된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서 시장 폭락을 이끌어내고요. 지난 10년 데이터를 보더라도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는 달에는 자, 11월이거든요. 여러분 올해. 그러면 항상 7, 8개월 전부터는 시장은 이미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중간 선거가 있는 달에는 지수가 마이너스 5에서 10% 이상 폭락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저는 통계나 데이터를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적어도 3월 달부터 반응을 하기 때문에 3, 4월 달에 시장의 폭락이 나올 수가 있고 이때는 우리는 뭐죠? 현금 갖고 있는 걸로 쓸어 담자라는 겁니다. 아셨죠? 단타 하셔야 됩니다. 위 번호로 단타라고 빠르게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남겨놓으실 분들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뭐 제가 강요하는 거 아니니까 요청하신 분들의 문자 남겨놓으시면 단타를 싸드리도록 하고 하루에 한두 종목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대응 잘하자. 그리고 휴림로봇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휴림로봇은 이제 원전 해체 로봇으로 관련돼 있어요. 자, 우리가 원전이 뭡니까? SMR 대형주가 있죠. 대형 원전과 그리고 뭡니까? SMR. 자, 이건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SMR의 대장주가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기술이 있는데, 자, 이런 게 원전을 짓는 거라고 하면 기존에 있던 자, 고리 1호기, 2호기 이런 것들 원전을 해체해야 돼요. 그래야 지을죠. 자, 기존에 있던 원전 해체를 우리나라만 합니까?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원전 해체를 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이 원전 해체를 하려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원전에 예를 들어서 해체 작업을 하거나 뭐 할 때 로봇이 들어가야 되지 사람이 직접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방사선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원전 로봇들이 들어가고 투입이 될 건데 그 수혜주가 우리나라 정책으로 맞물려서 갈 수 있는 종목은 휴림 로봇입니다. 자, 그래서 원전 해체 이슈가 당연히 3, 4월에 또 나올 거고 제가 볼 때는 휴림 로봇 조정을 이번 달에 확실하게 주다가 3월부터 다시 끌어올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자, 근데 끌어올리더라도 우리가 바닥에서 대부분 최저가에서 잡으려면 계속 사줄 수 있는 현금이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왜 얘만 현금 있을 때마다 얘만 사줘요?
몰빵이 가장 위험한 거예요. 주식하실 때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이 가장 우선이 돼야 돼요. 수익을 쫓기만 하고 안전을 무시한다라고 하면 이건 투기하시는 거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기준을 정해 놓으시고 이때마다 올 때마다 이 금액이 오면 어떻게 한다? 분할로 모아가시는 거예요. 자, 모아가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평단은 낮아지실 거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평단이 낮다는 건 수익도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주식을 하셔야 되는, 제가 늘 말씀드린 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안 해보셨거나 해봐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그냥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제가 항상 매수 매도 자리에서 알려드리고 얼마만 팔아라 얼마를 사셔라 라는 이런 디테일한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드리긴 했는데, 영상은 항상 녹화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 전략 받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정해드렸잖아요. 그죠? 빠질 거다, 21선까지 밀릴 거다. 이때 막 음봉너 터졌을 때 어떻게 보면 사람들 막 쓸어 담았어요. 왜죠? 기회다. 뭔 기회입니까? 이게 기회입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전략적으로 빠르게 실시간 대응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위에 번호가 있으실 거예요. 제 번호인데 이 번호를 뭐라고 남기시면 될까요? 자, 숫자 7번을 남겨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 링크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해드리는 건 맞지만 제가 여러분께 요구한 게 한 개가 있어요. 자, 좋아요를 한번 영상 올라올 때마다 꼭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저는 영상과 채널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요청을 해드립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자, 부담이 안 되시면 구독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숫자 7번인데, 자, 요즘에 통신사 SK, KT, 뭐 예를 들어서 LG 이런 통신사에서 이런 링크를 가는 것을 자체적인 차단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두려워하시는 사기 리딩방 이런 게 많죠. 이런 거 들어가지 마세요 하셨죠? 자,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링크를 보내드리면 잘 입장을 안 하세요. 왜죠? 저한테만 문자가 올까요? 아니겠죠? 아마 많이 올 거예요. 저도 전문가인데 무슨 링크가 그렇게 많이 옵니다. 문자로 뭐 종목도 오고. 자, 그래서 제가 문자로 그냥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매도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혹시 문자로 단순하게 받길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7번이 아닌, 이건 소통방에 굳이 입장을 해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숫자 7번 남기시고, 문자로 전략을 받기 원하신다라고 하면 종목명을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휴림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도 앞으로 올라올 때마다 꼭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결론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휴림 로봇은 그냥 원전 해체의 중심 수혜주가 될 거예요. 원전 해체 핵심 수혜가 로봇주로 분류되는 종목이 뭐냐 하면은 일단 1번이 휴림 로봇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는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사업 구조상 실질적으로 연결고리가 앞으로 나타나면 실적이 아마 증명을 하게 되겠죠. 휴림 로봇은 산업용 특수 로봇이라든가 원격 조종 로봇, 그리고 위험 환경 작업용 로봇이라든가 무인화 자동 시스템 이런 것을 모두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원전 해체 공정에 정확히 맞는 기술 포지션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원격 탐사를 하겠죠. 왜죠? 방사선 오염 측정을 하죠. 해체하면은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원전 해체를 하게 되면 1번 방사선 오염을 탐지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방사선 오염이 있는지를. 그러면 이거 누가 탐사하죠? 사람이 합니까? 아니죠. 로봇이 할 겁니다. 두 번째, 내부 구조물 절단을 시작할 거예요. 왜냐하면 내부서부터 절단이 시작되겠죠. 그러면 이 절단 특수 로봇이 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고방사선, 방사선이 높은 폐기물도 처리를 해야 돼. 이거 사람이 합니까? 절대 못한다. 원격으로 하게 될 거예요. 아니면 무인으로 하는 로봇이 운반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사람이 투입이 거의 원전 해체는 안 된다. 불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자, 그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이 자동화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 기술력을 갖고 있는 강점을 모두 누가 갖고 있다? 바로 휴림 로봇이 갖고 있다. 정밀 제어가 되죠. 고하중 산업용 로봇을 갖고 있죠. 자, 원격 제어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AI 기반 자동화 시스템도 갖고 있다. 당연히 원전 해체 방사선 환경 작업용 로봇 개발에 지금 착수 척척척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미 개발하고 있는 게 누구다? 휴림 로봇입니다. 자, 우리 국내 원전 해체 규모 시장 엄청납니다. 고리 1호기 해체가 될 건데 해체 기간만 약 15년 걸린다고 하죠. 해체 비용 얼마인 줄 아세요? 1조 이상이 투입됩니다. 국내 원전 해체 시장에는 22기가 있어요. 22기인데 1조씩 든다고 하면 22조를 먹는 시장입니다. 시장의 규모가 엄청나다는 거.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로봇 해체 관련 로봇주를 갖고 계시고 장기 투자하시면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걸 강조드리는 겁니다. 장기 투자하십시다. 그러나 장기 투자할 때 가만히 계시지 말고, 자, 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사면서 다시 이렇게 상한가 치고 올라올 때 가만히 있지 말고 수익 줄 때 조금이라도 챙겨라. 왜죠? 주식은 수직으로 일자로 상승하지 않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멘탈이 깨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멘탈이 깨지거나 현금이 없으면 주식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그럼 누구 손해? 여러분들 손해. 자, 장기 투자하는 방법도 말씀드렸어요. 자, 함께 하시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중이라 저도 실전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